예, 저는 광주 아름다운가게 광주 첨단점 운영위원장 박병우입니다. 에, 저는 에, 경찰 공무원으로 어, 한 삼십팔 년 육 개월을 근무를 했습니다. 에, 삼십팔 년 전이라고 하면은 참 그 어려운 그 경제적으로나 여러모로 그 어려운 시기였습니다. 어, 경찰은 정의롭고 또 말하자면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한다 이렇게 되어 있지만은 실질적으로 우리 경찰 관서를 찾는 사람들이 보면 춥고 배고프고 서럽고 억울한 사람들이 많이 찾는 것이 경찰 관서라고 제 스스로 느끼며 그분들을, 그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좀 포용력 있게 좀 감싸주고 그러면 더, 더 좋지 않을까 싶어서, 어, 근무도 그렇게 해왔고, 어려운 음, 분들이 아니면 경찰 관서는 찾지 않습니다. 내 배가 부르고 내가 평온하고 그러는데 뭐 하려고, 어, 무엇을 뭐 오히려 옛날에는 경찰, 경찰관서하고 병원은, 어, 법원이라든지 이런 데는 가지 말라 했습니다. 근데 거기 오신 분들은 사업을 하다가 실, 실패하고 또 가정 간에 또 뭐야 화합을 하지 못하고 다툼이 있다든가 또 친구 간에 아니면 또 누구를 뭐야 사기를 당했다든가 참 거기 오신 분들은 다 사연이 구구절절 다 어려운 분들입니다. 그래서 그분들한테 따뜻한 차라도 한 잔 대접하면서 더 이야기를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항상 어, 경찰이 사회봉사자뿐만 아니라 공직자뿐만 아니라 좀 더 많은 인원이 배치돼서 어, 사회복지 차원에서 케어를 좀 했으면 더 좋겠다는 생각을 항상 해오면서 생활하다 보니까 어, 이 날로 어, 이제 사회가 발전하고 다변하고 되면서 새로운 업무도 이제 여성 청소년이라든지 사회적 약자, 인권보호, 또 범죄 피해자로부터 어, 피해자도 보호하고 가해자도 보호하고 이런 인권 그, 활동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법률적으로는 지식도 물론 중요하지만 어, 사회복지 쪽에서 좀 공부를 좀 더 했으면 좋지 않겠느냐. 학교를 또 다니고 그렇게 해서 이제 사회복지사 자격증도 따고 뭐 심리상담사 자격증도 따고 또 요양보호사 자격증도 따고 이러다 저러다 보니까 뭐 청소년 관련 또 자격증도 따고 그러다 보니까 자격증이 한 십여 개 이렇게 딴 것 같습니다. 남다른 좀 생각을 조금 하고 싶어서 어, 사회적인 공헌을 좀 활동을 하고 싶어서 아름다운 가게를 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아름다운 가게를 이, 참여하기 전에 에, 제가 현지에서 보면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다시고 독거노인 집도 두 채를 지어봤고 또 다른 분들도 돕는다고 그래갖고 복지시설에도 많이 좀 다녀봤고 또 그러던 중에 에, 에, 광주 남구 진월동에 있는 작은 예수의 집을 약 한 사 년간에 걸쳐서 어, 모금운동을 벌여서 작은 예수의 집을 어, 장애인 시설인데 에, 거기를 또 건립을 신축 건립을 했습니다. 또 그 또 사회 소아자명원에 또 봉사활동을 또 꾸준히 또 해왔고요. 어, 그러면서 어, 느낀 게 좀 봉사를 더 좀 더 그, 그 사회공헌적으로 좀 체계적 있게 좀 하는 것이 어디가 있겠는가 이러던 차에 우리 아름다운 가게의 첨단점이 이 개설을 한다고 해서 고 박원순 시장께서 창립을 이천이 년도에 창립을 했는데 이 서울 수도권에 가게를 그 만들고 있는 것이 열 군데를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열한 번째로 전국 열한 번째로 우리 첨단점, 어, 지역 매장 전국 제일 호점인 우리 첨단점을 개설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우리 아름다운 가게는 순환과 나눔, 그 다음에 배려, 또 자연환경 보호와 환경 정화 활동 이런 것이 이 주 목적인데, 우리가 입고 다니는 옷 같은 경우는 합성수지라든지 말하자면 섬유질가 많고 잘 썩지도 않고 이런 제품입니다. 그 쓸 수 있는 것을 버리면은 산업 폐기물도 되고 환경오염도 되고 그러는데, 이거를 이렇게 환산한다 하면은 소나무를 갖다가 몇 그루를 심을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양이 됩니다. 이 소나무를 심음으로써 이 소나무에서 나오는 피톤치드라든지 예, 또 맑은 산소, 공기 이런 것이 또 자연 환경 보호가 되지 않느냐. 이래서 아, 이 기업이 이 우리 아름다운 가게야말로 내가 아, 일거양득을 할 수 있는 진짜 봉사활동을 할 만한 것이구나. 그래서 이걸 이런 돈으로 또 나눔과 약자 배려도 하고, 또 가난에 이렇게 어려움에 봉착해 있는 사람들, 이런 분들을 갖다가 힘을 쏟, 쏟게 하고, 또 여기를 갖다가 기부를 하면은 참 좋겠다 싶어서 저도 그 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아름다운 가게는 모두 어, 조직 구성원이 천사로 활동 구성되어 있습니다. 뭐야, 이 생활 필수품, 뭐 우산이라든지 컵이라든지 책이라든지 기증을 해주시면 기증하신 분들한테는 기증천사, 네, 또 그 좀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또 현금으로 기부를 하게 되면 어, 기부천사. 이 사가는 분들이 있어야만이 또 순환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사가시는 분들한테는 구매 천사라고 합니다. 매출을 올리고 이렇게 하려면은 여기서 일하신 분들이 활동 천사입니다. 이 활동 천사 이분들이 참 자원봉사, 말 그대로 자원봉사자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아름다운 가게 지금 어려운 경제 날에서 어, 어, 가게 임대료도 상승하고 물가도 오르고, 또 더군다나 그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어, 대면 활동이 많이 그 자제되기 때문에 우리 가게의 매출 또한 그 영향도 어, 어, 줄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어, 이런 그 우리 자원봉사 활동하신 이 활동 선생님들께서 어, 우리 우리 아름다운 가게에서는 교통비도 안 주고 교통비도 못 드리고 또 뭐 의류라든지 모자라든지 이런 거 아무것도 드린 게 없습니다. 말 그대로 순수한 자연활동을, 봉사활동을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제가 항상 존중하고 사랑하고 있습니다. 우리 광주는 예, 산업화에는 타 지역, 타 지역에 비해서 좀 늦었습니다. 뒤늦었습니다. 그렇지만 수려한 이 산수, 그리고 맑은 공기, 무등산을 비롯해서 곳곳에 맑은 공기가 이렇게 좋고요. 그리고 다른 도시에 비해서 교통의 그 시설, 도로망이 아주 좋습니다. 어, 십, 뭐 어디든지 이십 분 안에 도착할 수 있는 곳은 아마 우리 광주가 해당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그 우리 광주 분들이 예, 인정이 많고, 어, 그래가지고 그런데다가 인정도 많고 그런 곳에 더군다나 문화예술이 참 어우러진 참 도시가 우리 광주이기 때문에 광주가 참 살기 좋은 곳입니다. 에, 시민 여러분 참으로 어, 고맙습니다. 아, 우리 아름다운 가게가 지금 광주 지역, 광주 전남 목포 지역에 에, 지금까지 약 한 십팔 년, 짧은 가게는 어, 한 십여, 십여 년간 된 가게도 있지만은 우리가 아름다운 가게가 이렇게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던 것은 여러분들이 뜨거운 가슴을 베풀어 주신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아름다운 가게는 다소 그 좀 느리더라도 자, 나눔과 배려, 환경보호, 자연 환경보호를 위해서 어, 오 대 원칙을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투명성이라든지 효율성이라든지 정직성이라든지 청렴성이라든지 이런 회계의 투명이라든지 이런 걸 철저히 하고 있으며, 또 공정한 배분을 위해서 어, 심사도 어, 철저히 그, 어, 하고 있습니다. 그래, 그런 분들한테 해서 배, 수익 배분을 나누고 있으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예, 제가 십팔 년여 동안을 해오고 있습니다만은 책임 보장합니다. 그리고 이왕이면은 같은 값이면 요즘 경제가 어려우니까 아, 어, 지금 물건 기증량이 예, 타 지역에 비해서 어, 대기업이라든지 이런 대규모 그 시설 그런 부분 그 업체 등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물건 수거하는데 굉장히 예, 조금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물론 지금 현재 우리 첨단점의 경우를 말하자를 할 것 같다면 약 한 오십 퍼센트는 어, 어, 개인들이 기증을 해주고, 어, 기증해주고, 어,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어, 일반 지역사회에 있는 기업이라든지 관공서 또는 서울 지역에서 물건을 이렇게 좋은 물건을 공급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왕이면은 좀 더 우리 시민들이 에, 조금 더 관심을 가져주시면 어, 우리 지구 환경 보호도 되고 이웃 간의 사랑도 나누어지고 어려운 사람들한테는 힘을 북돋아 줄 수 있는 이런 좋은 기업, 기업으로서, 어, 사회적 기업으로서, 어, 보다 성장 발전할 수 있도록 많이, 예, 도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